점 P가 제3사분면의 점일 때 Q는 몇 사분면 위의 점인지 구해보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제3사분면 위의 점이기 때문에 X좌표도 음수, Y좌표도 음수라는 걸 체크해 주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AB 음수, 그리고 A-B가 음수라는 것이 1단계의 정답이 되겠네요. 자, 2단계 A값과 B값의 부호를 구해보라는 문제입니다. 자, A 빼기 B가 음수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A가 B보다 더 작은 숫자라는 걸 찾으실 수 있고요. 그리고 AB 곱한 값이 음수이기 때문에 A와 B는 서로 부호가 다르다는 걸 체크해 주실 수 있습니다. 따라서 A 값이 음수, B 값이 양수라는 걸 봐주실 수 있겠네요. 자, 이것을 통해서 점 Q가 몇 사분면인지, 몇 사분면 위의 점인지 생각해 보시면, 자, B는 양수이기 때문에 Q의 X좌표는 그냥 양수라고 생각해 주실 수 있고 A분의 B는 음수분의 양수이기 때문에 음수라고 생각해 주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것을 만족하는 건 제 4사분면 위의 점입니다. 따라서 제 4사분면 정답으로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